님들, 월가에서 이천이십육 년 로켓랩 역대급 상승장 온다는 거 알고 있었어? 지금 미국부터 대한민국 그리고 엔비디아, 테슬라, 아마존처럼 전세계 빅테크들까지 우주산업에 몰빵 중인데 그 중에서도 월가에서 가장 크게 주가 상승할 종목을 로켓랩으로 뽑았다는 거야. 오늘은 월가가 스페이스X의 상장 소식에도 왜 로켓랩을 뽑았고 주가 상승의 원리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우주산업의 모든 걸 진짜 쉽게 다 풀어줄 테니까 딱 집중해봐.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만 할게. 여러분은 지금 우주산업을 어떻게 보고 있어? 그냥 로켓 쏘는 거? 스페이스X가 곧 상장하고 화성까지 간다는 거? 만약 아직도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 우주산업 투자의 절반도 못 보고 있는 거야. 왜냐면 지금 월가가 보고 있는 기업이 하나 있거든. 바로 로켓랩, ticker는 알케이엘비. 이 기업이 지금 우주산업 핵심 주인공으로 올라서고 있어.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터진 폭탄급 뉴스부터 알아야 해. 미국 우주개발청 줄여서 에스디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트랜치 쓰리라는 미사일 추적 위성 사업을 발주했어. 규모가 얼마냐면 총 삼십오억 달러야. 한화로 약 오조 원이지. 근데 이게 그냥 위성 사주세요 이런 게 아니야. 사격 통제 수준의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위성을 달라는 거야. 쉽게 말해 적의 미사일을 우주에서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바로 격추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야. 이걸 골든돔이라고 불러. 하늘에 거대한 방어막을 치는 것과 같지. 근데 여기서 미국이 왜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냐면 골든돔이라는 차세대 미사일 방어 계획 때문이야. 트럼프 행정부가 밀어붙이는 건데 이게 성공하려면 우주에서 빈틈없이 감시하는 위성 네트워크가 필수야. 그럼 트럼프가 밀어주는 이 삼십오억 달러짜리 핵심 계약을 누가 땄는지 보면 록히드 마틴이 십일억 달러로 일 등이야. 전통 방산 일 위 기업이니까 당연하지. 엘쓰리 해리스가 팔억 사천삼백만 달러로 이 등. 그 다음이 바로 로켓랩이야. 팔억 오백만 달러. 노스롭 그루먼이 칠억 육천사백만 달러로 사 등이야. 여기서 소름 돋는 포인트가 뭐냐면 로켓랩이 노스롭 그루먼을 이긴 거야. 노스롭 그루먼이 누군지 알아? 미국 방산 빅포 중 하나야. 비투 스텔스 폭격기 만든 회사고 우주사업만 수십 년 해온 거대 기업이야. 근데 그 회사를 로켓랩이 이겼다는 거지. 이게 시장에 던진 메시지가 뭐냐면 로켓랩은 이제는 그냥 작은 로켓 배달 업체가 아니라 국가안보의 핵심 장비를 직접 만드는 대장급 기업으로 체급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야. 이게 왜 가능했냐면 로켓랩은 수직 계열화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야. 수직 계열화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자기가 만드는 거야. 보통 위성회사들은 태양 전지판은 A 회사한테 사고, 반응 휠은 B 회사한테 사고, 소프트웨어는 C 회사한테 사고, 이렇게 부품을 조립해서 완성품을 만들어. 근데 로켓랩은 달라. 로켓도 자기가 만들고 위성 본체도 자기가 만들고 태양 전지판, 반응 휠, 소프트웨어 전부 다 자기가 만들어. 이게 왜 무서운 무기냐면 두 가지야. 첫째, 마진율 방어가 돼. 외부 부품 안 사니까 중간 마진 안 줘도 되고 원가가 낮아져. 둘째, 납기 준수가 돼. 요즘 위성 시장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알아? 부품 수급이야. 반도체 부족하면 차 못 만드는 것처럼 부품 하나 안 들어오면 위성 납품이 밀려버려. 근데 로켓랩은 다 자기가 만드니까 이런 걱정이 없어. 국가 안보 프로젝트는 납기가 생명인데 로켓랩은 이걸 지킬 수 있으니까 정부가 믿고 맡긴 거야. 과거에 비슷한 사례가 있어. 과거에 테슬라가 자동차 시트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다 직접 만들면서 기존 자동차 회사들을 압도했었거든. 그때 테슬라가 단순히 차 파는 회사가 아니라 정보기술 기업으로 대접받으면서 주가가 폭발했잖아. 지금 로켓랩이 우주판에서 딱 그 길을 걷고 있어.
우주라는 아직 작고 진입 장벽이 아주 높은 시장에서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서 방산 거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거니까. 자, 그럼 여기서 진짜 핵심 질문이 나오지. 로켓랩이 방산 거인들 제치고 계약 따낸 건 알겠어. 근데 그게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에 주가 폭발로 이어진다는 거야? 여기엔 월가가 보고 있는 세 가지 확실한 구조적인 이유가 숨어 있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뉴트론 로켓이야. 로켓랩이 지금 쏘고 있는 건 일렉트론이라는 소형 로켓이야. 작은 위성 한두 개 올리는 용도지. 근데 이 일렉트론만으로도 이천이십오 년에 스물한 번 발사를 시도해서 전부 성공했어. 성공률 백 퍼센트야. 이미 전 세계에서 스페이스X 다음으로 로켓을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잘 쏘는 회사가 된 거야. 하지만 진짜 게임 체인저는 이천이십육 년에 첫 발사를 하는 중형 로켓, 뉴트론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중형 로켓 시장은 사실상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이 독점하고 있거든. 근데 정부나 기업 입장에서는 한 회사에만 목을 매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알잖아. 그 회사가 파업하거나 사고라도 나면 우주로 가는 길이 꽉 막히는 거니까. 그래서 나오는 게 복수 공급원 정책이야. 국가 안보랑 직결된 발사는 최소 두 곳 이상의 라인을 뚫어놔야 한다는 거지. 월가에서도 이 점을 정확히 보고 있어. 고객들은 가격 협상도 하고 싶고 일정도 마음대로 잡고 싶어서 스페이스X의 독점을 깰 대안을 미친 듯이 찾고 있거든. 뉴트론이 성공하는 순간 로켓랩이 바로 그 유일한 대안, 옵션이 되는 거야. 게다가 더 무서운 건 로켓랩은 자기 로켓으로 자기 위성을 쏠 수 있어. 수송부터 제조 발사까지 우주 비즈니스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먹겠다는 거지. 과거의 아마존을 봐봐. 물류창고 짓고 배송 직접 하고 클라우드까지 돌리면서 산업 전체를 장악했잖아. 로켓랩이 지금 우주판 아마존 모델을 완성하고 있는 거야. 두 번째 이유는 방산 매출의 퀄리티가 달라졌다는 거야. 아까 말한 계약 규모가 팔억 달러잖아. 이게 이천이십구 년까지 위성 십팔 기를 납품하는 건데 이 계약 한 방으로 로켓랩의 우주 시스템 부문 수주 잔고가 육억 달러에서 십사억 달러로 두 배 넘게 점프를 했어. 정부 계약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알아? 돈을 절대 떼먹지 않는다는 거야. 민간 기업은 경기가 안 좋으면 계약을 파기하기도 하는데 정부 예산은 한 번 잡히면 끝까지 가. 아주 우량한 현금 흐름이 생긴 거지. 게다가 이건 시작일 뿐이야. 아까 이야기했던 트랜치 쓰리 다음엔 트랜치 포, 파이브가 줄줄이 대기 중이고 골든돔 사업은 앞으로 수십 년간 지속될 먹거리야. 무엇보다 이번 계약은 로켓랩이 더 이상 록히드 마틴이나 노스롭 그루먼 밑에서 부품이나 대주던 하청업체가 아니라는 걸 증명했어. 이제는 대규모 방위 프로젝트를 직접 진두지휘하는 주계약자, 즉 대장급이 됐다는 거지. 마지막 세 번째는 드디어 valuation 재평가가 시작됐다는 거야. 월가가 로켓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숫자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이 일억 오천오백만 달러를 찍었어. 작년보다 사십팔 퍼센트나 성장한 역대 최대치야. 근데 매출보다 더 미친 건 수익성, 바로 마진이야. 매출 총이익률이 무려 사십일 점 구 퍼센트가 나왔어. 원래 로켓 쏘는 사업은 돈이 안 돼. 연료비 비싸지, 부품비 깨지지, 고급 인력 써야 하지. 마진 남기기가 하늘의 별 따기야. 근데 로켓랩은 발사 횟수가 늘어나면서 고정비는 줄어들고 마진율 높은 국방임무 비중이 늘어나니까 수익성이 아이티 소프트웨어 기업 수준으로 좋아진 거야.
현금도 십억 달러 이상 쟁여놨어. 뉴트론 개발하고 다른 회사 인수할 기초 체력이 완벽하게 갖춰진 거지. 여기서 피이알 개념을 쉽게 대입해보자. 피이알은 시장이 이 회사의 미래를 얼마나 쳐주느냐는 건데, 보통 제조업은 성장 한계가 뻔하니까 열 배 정도 쳐줘. 십 년치 수익이면 퉁치자 이거지. 반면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플랫폼 기업은 서른 배, 마흔 배를 줘. 지금까지 시장은 로켓랩을 그냥 로켓 공장, 즉 제조업으로 취급했어. 근데 월가 분석을 보면 로켓랩의 십이 개월 선행 주가 매출 비율 피에스알이 무려 마흔 배가 넘어. 산업재 평균이 일 점 팔 배인데 말이야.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프리미엄을 줄까? 바로 희소성 때문이야. 지금 당장 우주 섹터에 투자하고 싶은데 대장인 스페이스X는 상장을 안 했어. 살 수가 없잖아. 그럼 공개시장에서 유일하게 스페이스X랑 싸울 수 있는 대안이 누구야? 로켓랩밖에 없다는 거야. 실제로 돈 냄새 잘 맡기로 유명한 캐시우드의 에이알케이 이티에프가 십이월에만 로켓랩 주식을 천육백만 달러어치나 더 샀어. 심지어 테슬라를 팔아서 로켓랩을 산 거야. 월가 분석가들도 난리가 났지. 니드햄은 목표 주가를 육십삼 달러에서 구십 달러로, 스티펠은 칠십오 달러에서 팔십오 달러로 올렸어. 십이월 들어서만 주가가 팔십 퍼센트 넘게 폭등했는데도 월가는 아직 싸다, 더 간다고 외치고 있는 거야. 결국 로켓랩은 이제 제조업의 피이알에서 플랫폼의 피이알로 재평가받고 있고, 이 구조적인 변화가 완성되는 시점이 바로 뉴트론이 쏘아 올려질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꼭 기억하고. 그럼 이 질문이 궁금한 사람들 있을 거야. 경제사냥꾼님, 우주산업에서 돈 버는 기업들은 뭐가 있어요? 이건 아주 예리한 질문이야. 왜냐면 스마트폰이 세상에 깔리고 나서 돈 벌었던 기업들 생각해보면 먼저 폰을 만드는 삼성전자, 애플? 장난 아니게 벌었지. 근데 그 다음은 바로 그 위에서 카카오나 배달의 민족, 넷플릭스처럼 판을 벌린 서비스 기업들이 수십 배 폭등했잖아. 우주도 이 흐름이랑 똑같이 가. 이제는 쏘는 놈의 시대를 지나 우주 공간에서 노는 놈들이 주인공이 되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거지. 월가가 지금 로켓랩 다음 타자로 침을 흘리며 보고 있는 그 서비스 분야의 대장주들, 지금 바로 분야별로 낱낱이 알려줄게. 가장 먼저 돈이 몰리는 곳은 우주 데이터와 보안이야. 지금 우주는 데이터 교통체증 상태야. 위성이 너무 많아져서 기존 무전기 방식으로는 통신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거든. 속도도 느린데 전파가 퍼지니까 도청 위험까지 있어서 보안에 치명적이지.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레이저 통신이야. 쉽게 말해서 우주에 광케이블을 까는 거랑 똑같아. 기존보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수십 배 빠른 건 기본이고 상대방한테만 정확하게 쏘니까 도청이 아예 불가능해. 보안과 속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지. 실제로 아까 언급한 계약만 봐도 미 국방부가 트렌치원 위성부터 이 레이저 장비를 의무화한 이유가 여기 있어. 수천 개의 위성이 실시간으로 미사일 정보를 주고받으려면 이 기술 없이는 불가능하거든. 이 판의 대장은 아까 계약 이 등을 차지한 엘쓰리 해리스야. 남들이 위성 껍데기 만들 때 이 회사는 그 안에 들어가는 비싼 눈인 센서와 귀가 돼주는 통신을 독점하고 있어. 마진율이 깡패라는 소리지. 골든돔이 완성될수록 엘쓰리 해리스의 고가는 자동으로 채워지는 구조야. 두 번째는 우주 물류와 에이에스 센터야. 지금까지 우주 산업의 상식은 고장나면 버린다였어. 수천억짜리 위성이 연료 떨어지면 그냥 우주 쓰레기가 되는 거야. 얼마나 낭비야. 근데 이제 우주에도 견인차와 출장 수리 시대가 열렸어. 노스롭 그루먼이 이미 연료 떨어진 위성에 딱 붙어서 수명을 오 년이나 늘려주는 서비스를 상용화했어.
이천이십육 년엔 로봇 팔 달린 위성을 띄워서 고장난 부품을 갈아 끼우는 수준까지 간대. 여기에 아스트로스케일은 우주 쓰레기를 청소해주는 우주환경미화원 사업을 시작하고, 임펄스 스페이스는 지구 저궤도 짐을 스물네 시간 만에 먼 우주로 배달해주는 우주판 배달을 런칭했어. 버리는 시대에서 고쳐 쓰고 배달하는 시대로 산업의 시대 자체가 바뀌고 있는 거야. 세 번째, 이 모든 걸 돌리려면 전기가 필요하겠지? 바로 우주에너지야. 특히 지금 인간은 달과 화성에 기지를 만드는 걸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달이나 화성 기지는 태양광만으론 절대 못 버텨. 달은 밤이 십사 일이나 지속되고 영하 백칠십 도까지 떨어지거든. 그래서 나사가 목숨 걸고 밀고 있는 게 우주용 소형 원자로야. 이 분야 끝판왕은 비더블유엑스티야. ticker도 비더블유엑스티. 미 해군 핵잠수함 원자로를 만들던 회사인데 그 기술 그대로 우주로 가져가는 중이야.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원자력 수주 잔고가 작년보다 백십구 퍼센트나 폭증했어. 이건 기대감이 아니라 진짜 매출이 찍히고 있다는 증거야. 무엇보다 우주 원전은 지구처럼 방사능 규제나 민원 걱정이 없어. 오히려 원전 없인 생존이 불가능한 필수재 시장이라 규제 리스크 없이 무한 성장할 수밖에 없는 노다지 땅이야. 마지막 네 번째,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야. 우주 제조와 바이오. 이천이십오 년은 우주공장이 돈이 된다는 걸 증명한 핵심 사업이야. 특히 바르다 스페이스라는 회사가 우주에서 에이즈 치료제 리토나비르 결정을 만들어서 지구로 가져왔는데 결과가 대박이었어. 지구 중력 때문에 찌그러지던 약 성분이 우주에서는 완벽하고 순수하게 만들어진 거야. 약효는 오르고 부작용은 줄어드니까 제약사들이 줄을 서지. 이런 우주공장을 지어주는 건설사가 바로 레드와이어야. 우주 태양광 패널 만들고 쓰리디 프린터 납품하면서 매출이 오십 퍼센트씩 뛰고 있어. 과거 골드러시 시대를 떠올려보면 금 캔 사람보다 곡괭이 판 사람이 돈 벌었지? 레드와이어가 딱 그 포지션이야. 그리고 여기서 한국도 유심히 봐야 하는데, 왜냐면 우리나라도 실력이 만만치 않아. 지난 십일월 누리호 사 차 발사에 실린 바이오 캐비넷이라는 것이 있어. 이건 한림대 박찬은 교수팀이 만든 건데 우주에서 인공심장을 쓰리디 프린터로 찍어내는 장비야. 지구에선 중력 때문에 세포가 무너져 내리는데 우주에선 입체적인 심장을 그대로 만들 수 있거든. 박 교수팀은 이천이십칠 년에 우주에서 뇌종양 치료제 테스트하고 인공장기를 만들어서 지구로 가져오는 프로젝트 바이오렉스까지 준비 중이야. 성공하면 세계 최초의 우주인공 장기 비임상 연구가 되는 거지. 결국 우주바이오는 단순한 과학 실험이 아니라 기존 제약바이오 산업의 한계를 돌파할 유일한 열쇠가 되고 있어. 지금이 딱 그 씨앗을 뿌리는 시기인 거야. 이것들을 기준으로 만약 투자를 하고 싶다면 경제사냥꾼이 늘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투자 기준점도 명확하게 잡고 가야 해. 월가가 우주산업 투자를 판단할 때 쓰는 기준이 세 가지야. 첫째, 국가 안보와 연결됐냐. 순수 민간 수요는 아직 불안정해. 정부 예산을 따낼 수 있는 기술력이 있어야 살아남아. 에스디에이나 골든돔 같은 방위 예산에 탈 수 있는 회사가 유리해. 로켓랩이 딱 여기에 해당하지. 엘쓰리 해리스, 록히드 마틴도 마찬가지고. 둘째, 수직 계열화 됐냐. 부품부터 완제품까지 자체 생산해서 비용 통제하고 마진 높일 수 있는 회사가 이겨. 외부 의존도 높은 회사는 공급망 흔들리면 같이 흔들려. 로켓랩이 여기서도 강해. 발사체랑 위성 제조 양쪽에서 시너지 내고 있으니까. 셋째, 독점적 기술력이 있냐. 경쟁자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기술 장벽이 있어야 해. 우주 원자력이나 우주 제약 재진입 기술 같은 거지. 비더블유엑스티가 우주 원자력에서 독보적이고 바르다 스페이스가 우주제약 재진입에서 앞서 있어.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앞으로 오 년 동안 우리가 마주하게 될 미래와 투자자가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도 정리해줄게. 이 흐름을 머릿속에 딱 넣어두고 시장을 봐야 흔들리지 않아. 먼저 앞으로 펼쳐질 오 년의 시나리오, 즉 타임라인을 머릿속에 그려보자. 이천이십육 년은 한마디로 증명의 해야. 그동안 우주경제? 그거 먼 미래 얘기 아니야 라고 의심하던 사람들의 입을 딱 다물게 만드는 사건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거든. 당장 아르테미스 이 호가 떠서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 반세기 만에 사람이 달 궤도를 돌고 와. 이건 이제 인간이 다시 우주로 나간다는 걸 전 세계에 생중계하는 거나 다름없어. 여기에 오월엔 바스트라는 회사가 헤이븐 원이라는 민간 우주정거장을 쏘아올려 국가가 독점하던 우주 부동산 시장이 민간 아파트 분양으로 바뀌는 역사적인 순간이지. 그리고 우리 주인공 로켓랩의 뉴트론도 이때 첫 비행을 해. 성공하는 순간 주가 폭발의 도화선에 불이 붙는 거야. 여기에 아스트로스케일이 우주 쓰레기 청소 위성을 띄우면서 우주 환경 미화라는 듣도 보도 못한 시장까지 열리게 돼. 그럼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 년은 바로 인프라의 해야. 이십육 년에 어? 이게 되네? 라고 입증된 기술들이 이십칠 년부터는 공장에서 찍어내듯 대량 생산되면서 표준으로 자리 잡는 시기지. 특히 이천이십구 년이 중요해. 아까 말한 에스디에이 트렌치 쓰리 위성 칠십이 기가 궤도를 뒤덮으면서 지구 저궤도의 빈틈없는 감시망, 즉 골든돔이 완성돼. 이때 레이저 통신 장비랑 데이터 수요는 말 그대로 폭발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천삼십 년엔 나사가 달 표면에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 비더블유엑스티가 만든 사십 킬로와트급 원자로가 달기지의 깜깜한 밤을 환하게 밝히는 장면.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아? 그럼 이제 그림은 그려졌고 이제 내 돈을 지키고 불리기 위한 우주 투자 포인트도 알려줄게. 종목 고를 때 이 체크리스트를 활용해봐. 첫째, 구조적인 변화인지 확인해. 반짝하고 사라질 테마인지 아니면 시대가 바뀌는 흐름인지 보라는 거야. 우주산업은 골든돔 같은 국가 안보랑 직결돼 있어. 정권이 바뀌어도 국방 예산은 쉽게 못 줄여. 이건 거스를 수 없는 구조적인 변화야. 둘째, 숫자로 증명되는지 봐. 꿈만 먹고 사는 기업은 위험해. 하지만 로켓랩은 팔억 달러 계약을 따냈어. 이건 이천이십구 년까지 꼬박꼬박 매출로 찍힐 확정된 미래야. 실체가 있다는 거지. 셋째, 정책이 돈을 쏴주는지 봐. 정부 정책이 말로만 끝나는지 진짜 예산을 태우는지 봐야 해. 트럼프 행정부의 우주방어 계획은 수백억 달러짜리 프로젝트야. 돈의 물줄기가 확실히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 넷째, 큰손들이 들어오는지 봐. 로켓랩이 에스디에이 계약을 따낸 뒤부터 월가 투자자들이 본격적인 매집을 시작했어. 왜일까? 단순한 로켓 회사가 아니라 나라 지키는 방산기업으로 재평가하고 포트폴리오에 담기 시작했다는 신호야. 다섯째, 과거의 교훈을 잊지 마. 이천십 년 테슬라 상장할 때 전기차 관련주들 다 같이 올랐지만 결국 기술력 증명 못한 애들은 다 사라졌어. 우주도 똑같아. 기대감으로 오를 순 있지만 결국 살아남는 건 계약서 도장 찍은 놈들이야. 로켓랩은 이미 도장을 찍었고. 여섯째, 사이클의 위치를 파악해. 지금 우주산업은 일 막 발사 경쟁이 끝나고 이 막 인프라 구축이 시작되는 초입이야. 남들이 다 알고 환호할 때 들어가면 늦어. 지금처럼 판이 바뀔 때 선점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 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니야. 리스크도 냉정하게 봐야지. 가장 큰 걱정은 일정 지연이야. 로켓랩의 뉴트론 발사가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으로 밀릴 수도 있어. 우주 사업에서 지연은 흔한 일이니까. 하지만 로켓랩은 믿는 구석이 있어. 바로 우주 시스템 부문이야.
위성 부품 팔아서 돈을 잘 벌고 있으니까 로켓 발사가 좀 늦어져도 회사가 흔들릴 일은 없어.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는 거지. 그리고 가장 큰 거, 바로 스페이스X와의 경쟁도 무서울 거야. 하지만 이 부분은 정부는 절대 독점을 원하지 않는다는 구조를 한번 떠올려 봐야 해. 전쟁 났는데 스페이스X 공장에 문제 생기면 어떡해? 그래서 정부는 필사적으로 제이의 대안을 키우려고 해. 그 수혜를 로켓랩이 고스란히 받는 구조야. 마지막으로 고평가 논란. 지금 주가 너무 비싼 거 아냐? 할 수 있어. 근데 아까 말했듯 지금은 산업 자체가 바뀌는 구간이야. 제조업 기준으로는 비싸 보일지 몰라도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받는 순간 지금 가격은 바닥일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해. 정리할게. 우주 산업은 이제 로켓을 쏘는 쇼의 시대를 지나 우주에서 돈을 버는 비즈니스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어. 그 중심에 로켓랩이 있어. 수직 계열화라는 강력한 무기로 방산 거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고 이천이십육 년 뉴트론이라는 필살기까지 준비하고 있지. 현명한 투자자는 단순히 뉴스에 흔들리지 않아. 구조를 읽지. 전설적인 투자자 스탠리 드러큰밀러는 투자의 본질을 이렇게 정의했어. 나는 현재의 상황을 보고 투자하지 않는다. 십팔 개월 뒤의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그 미래를 상상하고 투자한다. 지금 당장 눈앞의 주가는 출렁일 수 있어. 하지만 우리가 오늘 확인한 이천이십육 년의 우주, 그 거대한 변화의 파도는 이미 멈출 수 없게 시작됐거든. 남들이 로켓 발사라는 화려한 불꽃놀이에만 정신이 팔려 있을 때 우리는 그 연기가 걷힌 뒤에 드러날 진짜 돈의 흐름을 미리 선점하고 묵묵히 기다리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진짜 부자들이 불을 거머쥐는 방식이니까. 오늘 이야기 진짜 도움됐다 싶으면 좋아요 한 번씩 시원하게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이나 궁금한 경제 뉴스 있으면 댓글로 알려줘. 내가 또 밤새서 이런 도움되는 리포트 뒤지고 팩트체크해서 다음 영상으로 가져올게. 이렇게 경제사냥꾼 구독자들에게 도움되는 진짜 정보 하나도 빠짐없이 매일 전부 다 알려줄 거니까 경제사냥꾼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고 우리 진짜 다 같이 부자 되자.